육십 세 이후에는 매일 걷더라도 다리 근육은 매년 약해집니다. 이천십사 년 악액질, 근감소증 및 근육 저널 The Journal of Cachexia, Sarcopenia and Muscle에 발표된 획기적인 검토에 따르면 성인은 오십 세 이후 매년 근육량의 일, 이 퍼센트를 잃기 시작합니다. 이 상태에는 근감소증 sarcopenia 이라는 의학적 명칭이 있으며, 이는 서기, 계단 오르기, 균형 유지 능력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듣지 못하는 불편한 진실이 여기 있습니다. 걷기는 심장 건강에는 매우 좋지만 다리 근력을 유지하기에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질병통제예방센터 디씨케이큐씨엠비디씨씨 예, 대규모 연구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 성인 세 명 중 한 명 이상이 매년 적어도 한 번은 낙상을 경험합니다. 그리고 존스 홉킨스 의학부의 연구에 따르면 많은 노인이 심각한 낙상 이후 독립성을 완전히 회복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여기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육십 세 이후의 근육 손실은 피할 수 없는 것이 아닙니다. 하버드 의과대학 연구진이 뉴잉글랜드 의학 저널 The New England Journal of Medicine에 발표한 무작위 대조 시험에 따르면 간단한 근력 기반 동작만으로도 칠십 세 이상 성인의 하체 근력과 기능적 가동성을 크게 향상시킬 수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실제 의학 연구로 입증된 걷기만 하는 것보다 훨씬 더 효과적으로 다리 근력을 재건하고 균형 감각을 개선하며 낙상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는 세 가지 운동을 소개합니다. 그리고 꼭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첫 번째 운동은 육십 세 이후 독립적인 삶을 유지하기 위한 기초 운동으로 의사들이 자주 권장하는 동작이기 때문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의 연령과 시청하고 계신 지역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근력과 독립성, 그리고 삶의 질을 지키기로 선택한 공동체에 함께해 주십시오. 운동 삼. 앉아서 다리 펴기 Seated Leg Extension. 이것이 바로 다리 근력 재건이 진정으로 시작되는 지점입니다. 육십 세 이후에 가장 먼저 약해지는 근육군 중 하나는 대퇴사두근, 즉 허벅지 앞쪽의 큰 근육입니다. 이 근육은 의자에서 일어나기, 무릎 안정화, 낙상으로 이어지는 갑작스러운 무너짐 방지를 담당합니다. 이 근육이 약해지면 정기적으로 걷더라도 일상적인 움직임이 서서히 위험해집니다. 천구백구십 년 뉴잉글랜드 의학 저널에 발표된 마리아 피아타로네 싱, 닥터 마리아 피아타로네 싱 박사의 획기적인 연구에 따르면 팔십 대 후반과 구십 대 성인들도 간단하고 조절된 저항 운동 후에 다리 근력을 백칠십 퍼센트 이상 증가시켰습니다. 핵심은 분명합니다.
나이가 근육 회복을 막는 것이 아니라 활동 부족이 막는 것입니다. 앉아서 다리 펴기는 척추나 엉덩이에 무리를 주지 않으면서 대퇴사두근을 직접 자극합니다. 튼튼한 의자에 똑바로 앉아 발을 바닥에 붙이고 균형을 위해 양손을 옆면에 가볍게 얹습니다. 한쪽 다리를 허벅지는 의자에 붙인 채로 곧게 펴질 때까지 천천히 들어 올립니다. 근육을 가볍게 조이면서 일 년 이 초간 멈춥니다. 그런 다음 통제하며 다리를 다시 내립니다. 들어 올릴 때 숨을 내뱉고 내릴 때 들이마십니다. 다리당 팔 세 십이 회씩 이 세트로 시작하세요. 세트 사이에는 약 삼십 초간 휴식합니다. 근력이 좋아지면 십이 회로 늘리거나 가벼운 모래주머니를 발목에 추가하세요. 초보자나 무릎이 불편한 분들은 가동 범위를 제한하고 천천히 통제된 움직임에 집중하세요. 더 큰 도전을 원한다면 가장 높이 든 상태에서 삼 초간 유지하세요. 이 운동은 간단해 보일 수 있지만 손을 쓰지 않고 일어날 수 있게 돕는 근육을 직접 단련합니다. 그리고 그 능력은 노령의 독립성을 예측하는 가장 강력한 지표 중 하나입니다. 이 동작을 연습하면서 다리 느낌이 어떤지 살펴보세요. 의자에서 일어나는 것이 벌써 조금 더 수월해졌다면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운동 이. 앉았다 일어나기. 의자 스쿼트. 이제 초점은 고립된 근력에서 실생활의 힘으로 옮겨갑니다. 운동 세 번이 대퇴사두근을 깨우는 데 도움이 되었다면 이 동작은 그 근육들이 엉덩이 및 코어와 협력하는 법을 가르쳐 줍니다. 앉았다 일어나는 패턴은 매일 수십 번씩 반복하는 동작입니다. 이 능력이 약해지면 사람들은 손을 사용하거나 몸을 앞으로 흔들거나 아예 의자를 피하기 시작합니다. 그것이 흔히 독립성을 잃어가는 조용한 시작입니다. 이천십사 년 유럽 예방 심장학 저널 European Journal of Preventive Cardiology에 발표된 클라우디오 길 아라우조, 디토도 클라우디오 길 아라우조 박사의 널리 인용된 연구에 따르면 도움 없이 앉은 자세에서 일어나는 능력은 노인의 사망 위험 감소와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간단히 말해 이 동작이 쉬울수록 장기적인 건강 전망이 더 좋아집니다. 앉았다 일어나기를 안전하게 수행하려면 튼튼한 의자를 벽에 붙여 놓으세요. 허리를 펴고 앉아 발을 골반 너비로 벌리고 뒤꿈치를 바닥에 단단히 붙입니다. 양팔을 가슴 위로 교차하거나 필요하다면 허벅지 위에 가볍게 올립니다. 엉덩이부터 몸을 약간 앞으로 숙인 다음 뒤꿈치로 밀어내며 부드럽게 일어납니다. 잠시 멈췄다가 통제하며 다시 천천히 앉습니다. 육, 팔 회씩 이 번 삼 세트를 목표로 하세요. 세트 사이에는 사십오 초간 휴식합니다. 의자에 털썩 주저앉지 않을 정도로 충분히 천천히 움직이세요. 너무 힘들게 느껴진다면 팔걸이나 허벅지에 손을 얹고 시작하세요.
쉽다면 내려가는 동작을 삼 초 동안 천천히 하거나 의자 바로 위에서 짧게 멈추는 동작을 추가하세요. 이 운동은 단순히 근력을 키우는 것 이상입니다. 자신감을 되찾아줍니다. 통제된 반복 동작 하나하나가 여러분의 몸이 여전히 유능하고 안정적이며 믿음직하다는 메시지를 신경계에 전달합니다. 연습하면서 이 움직임이 얼마나 자연스럽게 느껴지기 시작하는지 주의를 기울여 보세요. 일어나는 동작이 이전보다 더 잘 통제되는 느낌이 든다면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운동 일. 둥은 브릿지. 이것은 모든 것을 하나로 묶어주는 동작입니다. 이 시점에 대퇴사두근은 다시 활성화되었고 일상의 근력이 돌아오기 시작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강력한 둥은 엉덩이 근육 없이는 몸이 진정으로 안정적이라고 느껴지지 않습니다. 둥근은 하체에서 가장 크고 강력한 근육입니다. 둥근은 척추를 보호하고 고관절을 조절하며 걷거나 서 있을 때 혹은 비틀거릴 때 골반의 정렬을 유지해줍니다. 나이가 들면서 장시간 앉아있는 습관은 이 근육들을 조용히 꺼버립니다. 그렇게 되면 무릎과 허리가 대신 보상작용을 해야 합니다. 이것이 낙상이 갑작스럽고 통제 불가능하게 느껴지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이천십오 년 근력 및 컨디셔닝 연구 저널 Journal of Strength and Conditioning Research에 발표된 대조 시험에 따르면 표적화된 둥근 훈련은 육십오 세 이상 성인의 균형 감각, 보행 속도 및 고관절 안정성을 유의미하게 향상시켰습니다. 척추 생체역학 전문가인 스튜어트 맥길, 닥터 스튜어트 맥길 박사가 이끄는 맥길 대학교의 또 다른 연구는 둥근 활성화가 일상적인 움직임 중 요추에 가해지는 스트레스를 줄여준다는 것을 입증했습니다. 둥근 브릿지는 이렇게 상실된 기초를 직접적으로 복구합니다. 무릎을 굽히고 발을 바닥에 붙인 채 등을 대고 눕습니다. 발은 골반 너비로 벌립니다. 양팔은 몸 옆에 둡니다. 코어에 가볍게 힘을 준 다음 뒤꿈치를 밀어 어깨부터 무릎까지 몸이 직선이 될 때까지 엉덩이를 들어 올립니다. 엉덩이를 조이면서 이 초간 멈춘 후 통제하며 천천히 내립니다. 들어 올릴 때 숨을 내뱉고 내릴 때 들이마십니다. 팔 세, 십 회씩 이 세트로 시작하세요. 세트 사이에는 약 사십오 초간 휴식합니다. 근력이 좋아지면 정지 시간을 삼 초로 늘리거나 골반 수평을 유지하면서 한 다리로 지탱하는 동작으로 발전시키세요. 바닥에 눕는 것이 어렵다면 침대나 단단한 표면 위에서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 동작은 단순히 근육을 만드는 것 이상입니다. 뇌와 몸 사이의 신뢰를 회복시켜줍니다. 강한 둥근은 더 나은 자세, 더 안정적인 걸음걸이, 그리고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 넘어질 확률을 낮추는 것을 의미합니다.
마친 후에 몸이 얼마나 안정적으로 지탱되는지 잠시 느껴보세요. 이것이 바로 여러분의 독립성을 지켜주는 힘입니다. 여러분은 방금 단순히 칼로리를 태우는 것 이상의 효과가 있는 세 가지 동작을 배웠습니다. 이 운동들은 노화로 인해 가장 먼저 사라지는 근력을 재건하고 자신감을 잃기 쉬운 균형 감각을 회복시키며 독립적이고 의미 있는 삶을 유지하는 간단한 활동들을 지원합니다. 걷기는 계속 움직이게 해줍니다. 하지만 이 운동들은 여러분의 몸에 일어서는 법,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법, 그리고 예상치 못한 일이 발생했을 때 스스로를 보호하는 법을 가르쳐 줍니다. 진정한 힘은 완벽하게 해내는 데 있지 않습니다. 그것은 꾸준히 하는 데 있습니다. 하루 단 몇 분만 투자해도 여러분이 자신의 몸 안에서 느끼는 안전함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가시기 전에 잠시 조용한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신께서 여러분의 다리에 힘을, 발걸음엔 안정감을, 마음에는 평화를 주시기를 기원합니다. 여러분의 몸은 더 유능해지고 자신감은 더 깊어지며 여러분의 나날들이 독립성과 존엄성으로 가득 차길 바랍니다. 이 기도에 동의하신다면 댓글에 아멘이라고 적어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누르고 마푸에르테 게 눈차 육십 플러스를 구독해주세요. 그리고 육십 세 이후에도 강인함을 유지하고 싶은 분들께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건강은 보호받을 가치가 있습니다.